많았어 진짜 이거. 뭔지 아시죠? 사랑님 벌써 보셨죠? 요거 어저께 라이브 끝나고도 사이트로 아주 문의가 아주 많았던 옷이에요. 사이트로, 아, 문의가 아니라 사이트로 구매 많이 이루어진 옷. 요거 사이즈 있어요. 요것도 5566 두 사이즈. 요것도 오늘 김청아님 오늘 도착했나요? 오늘? 마음에 드셨나요, 옷들? 이거 예쁘죠? 요거 포인트로 진짜 예쁘게 잘 나온 옷이에요. 요거. 이거 제가 요거 어저께 잠깐 입었는데 마음에 든다니 너무 좋네요. 저도. 지금.